네, 구백이십 해발 부생령 한계령 정상입니다. 지금 현재 아홉 시. 저는 여기서 이십팔 킬로미터 다운을 해서 진동고개로 내려갈 예정이고, 진동고개에서 십이 킬로미터 uphill해 갖고 조침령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 후에 조침령에서 이십이 킬로미터 다운해서 양양 쪽으로 빠질 예정입니다. 자, 초여름의 싱그러운 자연 함께 하시죠. 화이팅! 진동 계곡 쪽으로 신나는 다운! 오호! 조침령 가기 전, 어, 진동 계곡 가기 전 쓰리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 칠백오십 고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쓰리재. 이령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인데 엄청 <laughs> 높은 고개가 하나 있군요. 예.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진동 계곡을 향하여. 쓰리재에서 진동 계곡으로 다운합니다. 우후. 진동 계곡입니다. 진동 계곡 아름다운 물소리입니다. 아, 첨봉 들어가고 싶습니다. 해발 칠백칠십 미터 조침령 터널 도착했습니다. 조침령 내리막.